지속가능 수산해양포럼 창립 행사를 위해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축하와
지속가능 수산해양포럼이 창립총회를 갖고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포커스를 맞춰서 생산을 어, 저 생각을 해야.
지난 유월 십팔일 경상대학교 해양과학대학에서 포럼 회원 및 수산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해 창립총회와 세미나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소장을 적었습니다. 그 창립 준비 모임은 이천십팔 년 시월
이날 창립총회에서는 남해군 부군수를 역임한 옥광수 전 경남수산자원연구소장이 초대 대표로 선출됐습니다.
조그만 초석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지켜보시고 바라지 못할 분들이 어, 일찍 그렇게 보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옥광수 대표는 지속가능한 수산해양 발전 전략 모색을 위해 포럼을 창립하게 됐다며 현장의 혁신을 통한 적극적인 대안을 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회원들 간에 긴밀히 협의해서 많은 좋은 정책들을 대안을 제시해서 어, 국가 전략 수립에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결을 하든지 것 같은데요.
김경수 경남도지사, 강석주 통영시장, 이명규 통영시 부시장 등은 축사와 축전을 통해 지속가능 수산해양포럼이 대한민국과 경상남도의 해양수산업 발전에 이바지하는 싱크탱크로 자리매김하기를 바란다며 축하와 지지를 보냈습니다.
우리는 지속 가능 축하드립니다. 피해도 불구하고 통영 수산물 수출액은
이어진 창립기념 세미나에서 해양수산부의 수산혁신 이공삼공 계획 소개, 지속가능한 해양관리 방안, 수산기자재 산업의 발전 방향 등
관계자나 뭐 학자, 또 어촌의 여러 가지 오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수산업이 국가에 대한
어, 또 과학자 우리들은 그러는 과정의 역사 속에서 우리는 생겨나고.
주제 발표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참석자들은 현장 중심의 실용적 연구와 대안 제시를 통해 대한민국의 지속가능 수산해양산업의 발전을 위해 노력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얼마든지 생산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하는데 생산하고